오랜만에 공유드리는 포토샵 Text Style 소스입니다. 과즙미가 느껴지는 스타일로 다운로드 가능한 링크 주소는 영상 설명글에 남겨두겠습니다. PSD 파일로 제작된 스타일이며 사용하시려면 우선 다운로드한 PSD 파일을 포토샵으로 불러와야 합니다. 파일을 불러오시면 기본적으로 제작된 스타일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영문을 바꾸고 싶다면 영상에 표시된 Smart Object 아이콘을 더블 클릭해 주셔야 합니다. 더블 클릭하시면 Smart Object 편집창으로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 Smart Object 편집창에서 원하시는 영문으로 영상과 같이 수정하시면 됩니다. 단, 수정을 하신 후 꼭 반드시 저장을 하셔야 합니다. 저장을 하신 후 다시 원본 작업창으로 이동을 하시면 영문이 바뀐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폰트 스타일을 바꾸고 싶다면 다시 Smart Object 아이콘을 더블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Smart Object 편집창에서 원하시는 폰트로 변경해 줍니다. 변경 후에는 반드시 꼭 저장을 해주셔야 합니다. 다시 원본 작업창으로 이동을 하시면 폰트가 바뀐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문자의 색상은 Hue Saturation 조정을 통해 간단하게 변경이 가능합니다. 그룹 1 폴더 레이어를 선택해줍니다. 레이어 패널 하단에 레이어 조정 아이콘을 클릭해 Hue Saturation을 선택해줍니다. Hue Saturation 패널 창에서 영상과 같이 색상을 적절하게 조절해주시면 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과즙미 넘치는 Text Style 소스를 공유하며 간략하게 사용법을 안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